안녕하세요, 똥손형입니다.
몽환의 결계로군.
로헨델에서 스킬 퀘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게 체스 퍼즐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.
귀찮지만 놀아줄 수밖에 없겠어.
그런데 전에 했던 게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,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다들 풀 영상밖에 없더라고요. 뻥! 그래서 체스만 이렇게 따로 잘라가지고 영상을 만들어서 내가 나중에 또 볼 일이 있으면 보려고 이렇게 보관용으로 하나 만듭니다. 두 번째 퍼즐은 그냥 요 말만 이쪽으로 옮겨주면 되는데요. 참 쉬워요. 근데 이상하게 이걸 계속 검색하게 되더라고요. 아, 첫 번째, 두 번째는 뭐 쉽다고 해도 세 번째는 조금 헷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기록용으로 좀 놔두려고 이렇게 영상 남깁니다. 첫 번째랑 두 번째 퍼즐은 말 하나만 움직이면 되는데 이번에는 두 개를 움직여야 돼요. 일단 폰들을 저 가운데다 두고, 그리고 퀸인지 킹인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이쪽에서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옮기면은 퀸한테 가는 방이 열립니다. 끝! 오늘은 되게 짧네. 구독과 좋아요 그래도 눌러주세요.